서귀포시의 민원을 제기한 당사자인가요? 아니면 다른 사람이 민원 제기에 대한 피해자인가요? 선생님은?
피, 피해자 미, 예, 미, 미, 피민원입니다.
피, 예, 민원에 이제 상, 피민원인인데 이 민원에 대해서 행정심판은 어떻게 결정이 났나요?
네. 행정심판 기일이 잡힌 일주일 전에 본인들이 내렸던 행정처분을 취소하는,
아, 서귀포시가 취소를 해버렸다고요?
예, 예, 서귀포시에서 자체적으로 취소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내렸던 처분 자체가 문제가 있다는 걸 인정한 거죠. 그게 이천십칠 년 이월이니까 벌써 한 오 년, 육 년 전의 일입니다.
어, 서귀포시는 문제 제기를 했다가 취하를 했고, 이 민사로는 대법원까지 갔나요?
예. 아, 예, 대법원까지 가서 제가,
대법원 결정은 어떻게 난 거예요?
제가 피고인데, 예, 제가 이겼습니다.
네.
원고 패소 판결이었습니다.
어, 이유 없다고 기각을 한 거네요.
예, 예, 예.
상고를 했지만, 그럼,
통행, 통행권이나 이런 게 없다는
네. 그러면 서귀포시 행정처분도 취하됐고, 대법원 판결로 확정이 됐고, 그리고 거, 거,
검, 검찰 고발도 있었는데 다 교통방해죄가 없다는 무혐의 처분을 받았습니다.
어, 형사로 교통방해도 지금 고검에서 전부 다 고소당했지만 혐의가 없다.
예, 혐의 없다는 처분을 받았습니다.
예.
그게 이천십팔 년입니다.
민형사상으로 전부 다 깔끔하게 다 정리가 되고 이긴 사안이잖아요.
예.
그런데 이제 와서 왜 서귀포시에 대해서 이게 찾아와서 기자실,
새, 새로운 공무원이 올 때마다 지금 그 문제를 제기했던 민원인이 계속 반복적으로 와서 민원을 제기하니까 공무원들은 인수인계가 안 된 상황에서 그 민원이 제기하는 내용만 듣고서 반복적으로 예, 서귀포에서 문제를 삼고 있고 제가 주기적으로 내려와 설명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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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마디로 열받으신 거네요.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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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듭니다.
힘들고. 예, 고통을 더 이상 감내하기 힘들어서 기자실 찾아온 거네요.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서귀포시 앞으로 어떤 행정을 펼쳐주길 바라는 겁니까?
뭐 한마디로 일을 똑바로 하라는 얘기죠. 일단 일 차적으로 이천십육 년도에 내렸던 행정처분을 자체적으로 취소한 거는 자기들이 잘못했다는 걸 인정하는 거고요. 취소에서도 날짜가 틀리고 앞에 뭐 부가 내용하고 뒤에 뭐 결정, 저기 납부서 내용하고 금액 차이도 있고 또 급조해서 보낸 내용들도 전부 다 자기네들이 잘못하고 있다는 거를 나타내고 있고 또 반증하고 있는 자료들이어서 서귀포시 공무원들이 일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더 이상 잘못된 행정행위를 그쳐달라는 민원인의 호소이네요.
그러니까 민원인들만 힘든 거예요. 마, 맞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